2024년 5월 13일 비트코인 매매. 일단은 지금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얘기를 하자면, 이 channeling 밑에 지금 어느 정도 저항이 나왔다라고 생각은 하지만, 이 channeling 말고 겹쳐놓은 channeling에서는 지금 여기 중간 가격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럼 그렇다면 그 다음 방향은 어디일까 라고 한다면, 여기가 깨지든 62,000이 깨지든 66,600이 깨지든 이 여기 아님 여기로 차트 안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, 그렇게 된다 라고 했을 때 어디가 확률이 높냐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아직까지는 상승을 보고 있기는 합니다. 상승을 보고 있는 이유는 단순하게 피보나치를 그었을 때 382 구간까지 어느 정도 와줬고 여기에서 이제 반등을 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, 반등 나오는 위치들이 너무 딱딱 들어맞는 것 같아서, 아, 이거는 여기에서 떨어질 때, 이 캔들 자체에서 떨어질 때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왔지만 이걸 무시하고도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을 땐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피보나치도 그렇고 트렌드 피보나치를 그어보자면, 여기에서 만약 반등이 나온다면 1대1 구간까지 웬만하면 나올 것 같긴 한데, 딱 1대1 구간이 채널 상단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고, 이게 지금 처음 상승하는 파동이 시작된 것 같다. 여기가 시작점이고 조정이 나왔고 조정이 이렇게 나왔고 여기가 상승하는 첫 번째 시작점인 것 같아서 여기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 마무리가 된다면 66,600 위에서 웬만하면 마무리가 딱 이런 식으로 끝난다면 아무래도 이 채널 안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. 들어가도 하지만 66,000 부근에서는 저항을 한번 맞을 것 같다. 그래서 다시 이런 식으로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요즘 같은 장에서는 솔직하게 매매를 할 만한 구간이 너무 딱딱 들어맞는 구간들이 생각보다 조금 나오는 것 같아서 매매를 그렇게 막 열심히 하는 편보다는 그냥 단순히 먹고 어느 정도 지켜본 자리에 걸어놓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은 리스크 있는 그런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걸어놓고 천천히 기다리는 매매를 하는 게 맞다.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이 되고, 그리고 만약 channeling을 여기에서 여기에 이렇게 그어놨는데 웬만하면은 저항이 나올 만한 자리는 66,000과 69,600 여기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까지 올라가도 한 번은 저항이 나오고서 다시 이런 식으로 저항이 나오고 이렇게 계속 뚫는 그런 그림을 아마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량을 체크를 했을 때 내려갈 때 거래량이 물론 많이 터지기는 했지만 거래량이 많이 터진 곳을 보자면 다 어느 정도 하락이 이렇게 나온 곳에서 거래량이 터졌지만 상승 거래량 자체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도 뒤로 차트를 돌려봤을 때 거의 음봉 거래량이지만 어느 정도 거래량을 상회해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상승을 꽤나 많이 했기 때문에 롱 거래량이 지금은 그렇게 많지 않아도 많이 장세의 흐름을 타면 많이 올라갈 수 있겠구나. 그리고 나서 큰 롱 거래량이 터진다면 그때는 이제 확실하게 한번 쏠 준비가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것 같고, 아무래도 여기에서 횡보 기간을 어느 정도 거쳤기 때문에 내일 아니면 모레쯤에는 위든 아래든 분명 위치가 나올 것 같은데, 일단 4시간 봉에서는 202평이 노란색 라인에서 어느 정도 저항을 계속적으로 막고 있는 상황이지만 작은 시간봉으로 봤었을 때는 일단 15분 봉에서 점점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 시간봉을 봤었을 때 이런 곳에서 지지가 나오고 이 채널 안까지 지지가 나온다면 아, 이거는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시간봉 기준에서는 여기에서 한번 저항이 나오기는 했지만 여기를 만약 올라갔었을 때 여기를 지지받고 이 채널 안으로 캔들이 형성된다면, 이런 식으로 캔들이 만들어진다면 이건 상승하는 캔들이라고 볼 것 같고, 그게 아니라면 이건 대폭락이라고 하기엔 되게 어렵지만 아무래도 만약 이게 떨어진다 하면 여기처럼 그러니까 여기 부근처럼 아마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비비다가 여기를 결국 뚫지 못하고 떨어지면서 갑자기 반등이 나오고 다시 이렇게 떨어지고 반등 나오고 떨어지고 이러다가 한번 푹 찌르고 나서 올라가는 하락을 한다면 그런 모양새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는 안전한 매매를 하되 걸어놓을 수 있는 좋은 자리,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만 걸어놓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올라갈 것 같은 이유 중에 하나는 피보나치도 그렇고 channeling 라인에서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할 거라는 걸 생각했지만 어느 정도 횡보를 해줬고, 그리고 올라갈 수 있다는 또 다른 하나는 펀딩 레이트가 정상 펀딩 레이트가 아니기 때문에, 음수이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, 일봉 기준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이게 횡보를 거친 상황이라서 이제 만약 올라간다면 일 거래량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면서 양봉 마무리를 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떨어질 구간이 어느 정도가 남아있을지는 확실하게 장담은 못하지만 지금 현재에서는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66,000과 69,600 여기에서는 웬만하면 저항이 나올 것 같아서 여기 부근에서는 숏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. 이것만 외워두고 지금은 매매를 하고 있고, 이게 올라가든 내려가든 어찌됐든 내일 아닌 모레 이때까지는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한 번에 거래량이 터지는 그쪽 방향으로 갈 것 같기 때문에 거래량이 어디로 터지는지 위인지 아래인지를 체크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하나 체크해야 되는 것은 이게 일봉급 이상의 그런 봉에서 지금 이 보라색 이평 라인을 뚫을지 안 뚫을지를 어느 정도 체크를 해야 된다. 이 라인 위에서 여기 보라색이 보이는데 여기 라인 위에서 이제 차트가 일봉이 마감이 된다면 이제는 올라가겠구나라는 확신을 가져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주봉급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보라색 라인에 올라간다 라고 하면 확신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제일 큰 봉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보라색 선 위에 있지만 아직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굉장히 조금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59,000 라인이라서 일봉 아님 주봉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확실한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매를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횡보하는데 이게 거래량이 어디로 터지느냐에 따라서 잘 체크하시고 매매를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